여기 끝에 checking하고 없고, 여기에 있다.
소리가 나.
삼 번에 있네.
저기 긴다.
안 보여. 나 어딘지 모르겠어.
왼쪽에 기고 있었어요. 예. 오른쪽, 오른쪽, 그쪽에, 파란 핑 쪽에.
일구 이구
더 짧게, 더 짧게.
기고 있었다고? 그걸 믿고 간다!
예, 기고 있었어.
이봉세!
어.
아싸!
나이스.
차량킬 성공! 여기 끝에 checking하고 없고, 여기에 있다.
소리가 나.
삼 번에 있네.